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의 밥상에서 빠질 수 없는 진짜 별미, 바로 꼬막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건데요. 혹시 꼬막 좋아하시나요? 꼬막은 작은 크기와는 달리 맛과 영양이 정말 가득한 식재료입니다. 그런데 꼬막이 어디서 오는지, 어떻게 요리하면 더 맛있게 먹을 수 있는지 궁금하지 않으세요? 오늘 이 영상에서 꼬막의 모든 것을 파헤쳐 보겠습니다. 꼬막은 바닷가에서 나는 조개류 중 하나로 그 독특한 맛과 질감 때문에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어요. 게다가 단백질, 철분, 그리고 각종 비타민이 풍부해서 영양학적으로도 굉장히 훌륭한 식재료입니다. 꼬막은 따뜻한 바닷물과 갯벌에서 자라는 조개류입니다. 주로 동아시아와 동남아시아 연안, 특히 한국, 중국, 일본 근해의 갯벌에서 많이 발견됩니다. 꼬막은 조개류 중에서도 진흙 속에서 살아가며 조개 껍질의 독특한 주름과 단단한 구조로 구별됩니다. 자연적으로 존재하는 꼬막은 청정한 환경에서 잘 자라며 환경 변화에 민감한 편입니다. 꼬막은 대표적인 종류로 두 가지가 있는데, 먼저 새꼬막. 새꼬막은 한국에서 가장 흔히 볼 수 있는 꼬막 종류로 감칠맛과 풍미가 뛰어납니다. 그 다음으로는 피꼬막이 있는데요. 피꼬막은 철분 함량이 높아 붉은색을 띠는 특징이 있습니다. 꼬막을 채취하고 먹기 시작한 역사는 오래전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선사시대 조개무지에서 꼬막 껍데기가 발견되었는데, 이는 인간이 꼬막을 식용으로 사용한 초기 증거로 여겨집니다. 특히 한국에서는 꼬막을 주요 식재료로 활용해왔으며 조선시대 기록에도 꼬막 요리에 대한 언급이 있을 만큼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럼 별미인 꼬막이 우리에게 어떤 건강상 이점이 있는지 한번 알아보아요. 첫 번째, 꼬막의 대표적인 영양소로 타우린을 빼놓을 수 없는데, 타우린은 피로회복에 좋아 각종 에너지 드링크에 사용되고 있는 영양소입니다. 꼬막 100에 822m 정도로 피로회복제 하나를 통으로 마신 만큼의 에너지를 낼 수 있어 피로회복에 탁월한 효능을 가지고 있습니다. 두 번째, 꼬막에 많이 함유되어 있는 타우린은 혈전을 제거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따라서 콜레스테롤 수치를 낮춰주고 혈관을 건강하게 만들어줍니다. 또한 독소를 소변으로 배출시키는 효과가 있어 음주 후 숙취해소제 대신 꼬막을 섭취하는 것도 하나의 방법입니다. 세 번째, 꼬막에 함유된 무기질과 철분은 평소 빈혈이 있는 사람에게 도움이 되고 비타민 B12가 풍부해 혈액 생성에 도움이 됩니다. 또 꼬막을 섭취할 때 레몬즙을 살짝 추가해서 같이 먹게 되면 철분을 더 빠르게 흡수시켜 빈혈 개선에 굉장히 좋다고 해요. 네 번째, 꼬막에는 비타민과 단백질, 필수 아미노산의 칼슘까지 풍부하게 들어가 있어서 성장기 아동들과 노인들에게 좋은 먹거리가 됩니다. 특히 칼슘 성분이 많이 함유되어 있기 때문에 성장기 어린이들의 골격 형성에 도움이 된다고 해요. 또한 골밀도를 높이는데 기여하여 골다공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다섯 번째, 꼬막은 상대적으로 저칼로리 식품으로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들에게 좋은 선택이 될 수 있으며 고단백 식품으로 포만감을 주어 과식을 방지하는 데 도움을 줄 수 있으며 건강한 체중 유지에 도움이 됩니다. 여섯 번째, 비타민과 미네랄이 함유되어 있는데 이는 면역 체계를 강화하여 감염에 대한 저항력을 높여줍니다. 특히 비타민C와 아연의 조합은 면역 기능을 더욱 강화하는 데 도움을 주며 오메가3도 함유되어 있는데 심장 건강에 도움을 주며 혈관을 건강하게 유지하는 데 기여합니다. 이는 고혈압 및 심혈관 질환 예방에 중요한 역할을 하며 건강한 혈액순환을 촉진합니다. 우리에게 별미로 즐기는 꼬막에도 부작용이 있습니다. 꼬막은 성질이 차가운 특징이 있기 때문에 체온이 낮은 편인 사람들은 섭취에 주의해야 합니다. 과다 섭취 시 소화불량, 복통, 설사 등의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조개류, 어패류 종류의 알레르기 반응이 있는 분들도 주의해서 섭취하는 게 좋습니다. 알레르기 반응이 나타날 시 복통에서 끝나지 않고 호흡곤란까지 이어질 수 있습니다. 이러한 증상이 나타날 시 가까운 의료기관에 방문하여 주시기 바랍니다. 꼬막의 손질과 삶는 팁을 드리자면 물에 2시간 정도 담가서 바닷물을 빼주세요. 깨끗한 물에 소금을 조금 넣어 껍데기 안에 낀 모래를 제거하면 좋아요. 물이 끓기 시작하면 꼬막을 넣고 3분 정도만 삶아주세요. 너무 오래 삶으면 질겨지니까 딱 알맞게 익히는 게 중요해요. 그리고 꼬막을 직접 구매하실 땐 껍데기가 깨끗하고 단단한 걸 선택하세요. 냄새가 비리거나 입을 완전히 벌린 꼬막은 구매하시면 안 됩니다. 죽은 경우 이을 수 있습니다. 손으로 잡았을 때 묵직한 느낌이 들면 속이 꽉 차 있을 가능성이 높으니 구매하실 때 한 번씩 들어보시길 바랍니다. 구매 후 보관하실 때는 담수 없이 냉장 보관해야 신선함을 유지할 수 있습니다. 이제 꼬막을 샀으면 요리를 해야겠죠? 꼬막으로 할 수 있는 요리를 몇 가지 알려드릴게요. 우선 대표적으로 꼬막 무침, 꼬막전, 꼬막 샐러드, 꼬막비빔밥, 꼬막탕, 꼬막장 등이 있습니다. 자, 오늘은 꼬막에 대해 정말 많은 이야기를 나눴는데요. 이 작은 조개 하나가 주는 행복이 정말 크죠? 오늘 저녁에는 꼬막 무침이나 꼬막비빔밥 한번 도전해보시는 건 어떨까요? 꼬막을 좋아하시거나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려요. 다음 영상에서도 유익한 정보를 들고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